카게구루이 실사화. 아, 이거 재밌게 봤어요, 저도. 어, 도박하는 거죠. 어, 일본 드라마는 그래도 여, 여자는 이쁘네. 어, 근데 넷플릭스 이천이십오 년은 이게 뭐야? <laughs> 어, 흑인이 돼버렸네. 아따, 흑인이 돼버렸어. <laughs> 어, 음, 뭐, 이 여자는 그래도 뭐 어울린다고 해야 될까, 약간. 어. 어. What? 이번에 넷플릭스에서 새로 나온 영화 있거든요. 해벅! 해벅 이거.
We missed you.
해벅, 해벅. 이거 내가 봤는데 새벽에 보다가 와, 이 영화를 다 보고 나서 내가 든 생각. 진짜 씨. 어, 예, 욕 할 뻔했는데 진짜 와, 진짜 개쓰레기 영화. <laughs> 진짜 내가 이걸 두 시간 동안 왜 봤는지 모르겠는 거야. 진짜 아, 그냥 할 거 없어서 그냥 좀 보자 했는데 괜히 봤어. 그냥 잠이나 쳐 잘 걸. 진짜 개 같은 영화 그냥. 어? 넷플릭스 오리지널 적혀있으면 그냥 보지 마세요. 그냥. 내가 또 속았어, 또 속았어. 그지 같은 거, 씨. 어? 쓰레기 영화 그냥. 씨. 그냥 뭐라 그래야 돼. 저걸 보느니 쇼츠 보는 게 더 이득이라는 느낌이 있어. 액션을 하는데 카메라를 막 흔들어가지고 대체 뭔 해프닝이 일어나는지도 모르겠고 스토리도 그냥 개차반이고 그냥 아 그냥 뭔 내용인지 모르 기억도 안 나. 그냥 보지 마세요. 보라고 하지 마. 그냥 보지 말라면 보지 마. 그냥 먹으면 안 되지 그거. <laughs> 우만 소리 지르면 됩니까? What? 아니 어디서 강아지 시켜 이 양반아. 아, 집에서 먹는 게 더 안전하겠네. <laughs> 그 장르 상관없이 뭐 <laughs> 내 돈 가져가고 뻑형은 날리는데? 와우, 육아 hell 난이도네요. How the fuck you fall asleep at the scene of the crime? 어떻게 이 상태에서 잠을 잘 수가 있지? 그 제 생각에는 자, 여기 보시면 파파이스 봉지가 있고 지금 막 계란이 깨져 있고 뭐 그런 것 같은데 이제 새벽에 애가 혼자 일어나서 아따 배고픈데 뭐 없는가 하면서 냉장고를 쭉 열어가지고 우걱우걱 먹다가 많이 먹었어. 아 이제 배가 따시잖아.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그냥 누워버린 거지. <laughs> 자고 있는겨. 저런. 진짜 저런 일 있어요 라고 하지만 여러분 육아에 불가능이란 없습니다. 한국 지역락은 토창섭의 은혜다. 토창섭이라 불러요 요즘에? 어 뭐야 이거 오블리비언 remaster 상태입니까 이게?
<laughs> 어, 집 부수는 거를 그냥 보게 해주겠다는 것 같은데? 아, 수갑 채우는 것도 있어요? 아, 그 다음에 살려? 아, 밀 수도 있네? 아, 안 칠 수도 있어? 이런 기능이 있어요? 러스트에? <laughs> 자, 이게 네 집이야. 어? 자, 봐라. 와, 너무한다. <laughs> 아, 여기 바로 뜨네. 팬보이 치니까 뜨네. 어? 아까 그 짤방 어디 갔어? 어, 없는데? 왜 팬보이 치니까 왜 룩샘님이, 룩삼님이 나와요? 왜? 어, 이거, 이거 쳤는데 왜 이게 나오지? 어, 어떻게 된 거야? 뭐, 거기다 광고네?
도와달라 할까?
투자라는 거 전혀 모르는 저축만 하는 한심한 인생들. 부럽다, 씨발. 진짜 부럽다. 너무 부럽다, 이 씨발 놈들아. 평생 그렇게 살아. 이 판에 들어오면 우리처럼 사는 거야. <laughs> 부럽다, 씨발. 근데 제가 이 주식 갤러리 보니까 이 녀석들 호들갑 오지게 떱니다. 떨어지면 그때 막 지랄 발광 갑자기 이 짤 막 튀어나와. 그러면서 모든 그 커뮤니티에 이런 게 도배가 돼 갑자기. 그러다가 주식이 좀 오르기 시작하잖아? 그때부터 조용해. 조용해. 자기들끼리 꿀 조용히 빨고 있는 거야. 그러더라고 보니까. Parent, our son is our only hope. Me.
Crocodilo. Trallallero trallallà, porco Dio e porco Allah.
Hospot, prot, hospot, ucap seorang anomali
<laughs>
Monkey, monkey, monkey.
anak kucing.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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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ng.
Monkey, monkey, monkey. 아, 부모가 나한테 기대를 걸고 있는데 내가 보는 거는 <laughs> brain rot이다. 이브이 인형이 곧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인기가 아주 많겠네, 이 친구. 어. 아, 너무 사악해. 얼굴 봐. 혀까지 이렇게. 지구 주딱 운동법? 아, 맨날 저 사인하잖아. 행정명령에. <laughs> 헤드 제스처 준발해. 아, 계단 내려가는 거 매우 중요하거든요. 계단 한번 잘못 내려갔다가 우리 바이든 형님이 얼마나 굴욕을 당했습니까? 아니, 내려가는 건 아니고 올라가는 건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진지하게 내가 잘못한 거냐? 보통 이런 건 잘못했더라고요. 친구랑 비비큐 새로 나온 마라치킨인가 먹는데 너무 매워서 우유 부었더니 <laughs> 개지랄하는데. 정신 나갔어? 어? 라면 먹다가 매우면은 물 붓듯이 <laughs> 치킨에 우유. <laughs> 미친놈이죠. 아니 어떻게 이런 친구, 이런 사람이 친구가 있지? 어? 누구랑 겸상을 하지 어떻게 이런 사람이? 사페 아니야 진짜. <laughs> 사이코패스 아니야. 내가 왜 하나밖에 없는 화염 포션, 화염 저항 포션을 먹었냐고? 잠깐만 있어봐. 내 말 좀 들어봐. Hear me out. Hear me out. 어, I can explain. 어, 이거 내가 왜 먹었냐면 <laughs> Hi! 나는 개스키. 조금 이따 한다며 안 한다. Hi! 나니가 스키. 나는 개스키. <laughs> 대한민국이 분열되는 이 순간에도 전국 어느 응급실에서나 어, 항문 어, 하다가 이물이 안 빠지는 환자들의 증언은 늘 한결같다. 내가 어제 얘기했는데 뒤로 넘어졌는데 하필이면 그 물건이 바닥에 있었고 하필이면 어, 거기에 들어갔다. 딱풀, 오이, 호박, 소시지, 소주병, 맥주병, 헤어드라이기? 우산, 헤어드라이기? 헤어드라이기. 전구, 전구? 저 좀 위험하지 않나? 살아있는 장어, 가물치, 이거 마, 아유. Hell no! 말이 안 돼. 이게 무슨, 에? 아, 이거 소설 쓰고 있어. 이거 자, 살아있는 장어에서 갑자기 이건 말이 안 되네. 에이, 거짓말, 어? 아니, 흰색 가운 입으면 다 그냥, 어? 그렇게 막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나 못 믿겠어, 살아있는 장어는. 어? 일본 알려드릴게요. 한 명 혼자 히토리, 두 명 후타나리, <laughs> 삼 명 산닌. <laughs> 후타리. 후타리 아니야, 후타리? 어, 산닌. 두 명 목을 하긴 해. <laughs> 두 명 목을 한대. 자, 호남 현관문 총판. 어, 여기 뭐, 그, 저거 아니야? 나의 이름은 뭐시기, 그, 저기, 문, 문단속. <laughs> 어, 어쩜 이렇게 똑같냐? <laughs> 어, 어, 어. 야, 신기하네, 이거, 이거, 이거 봐. 어, 개 똑같은데? 여자를 부르는 방법. 아가씨라고 부르지 마세요. 호칭 갈등. 애기 엄마들 외간 여자한테 이모라고 좀 안 했으면 이모라고 부르면 안 되고. 동네 분들에게 언니라는 호칭을 다 쓰시나요? 언니. 저기요? 저기요가 그렇게 예의 없는 호칭이냐? 선생님. 상대방에게 선생님이라는 호칭이 기분 나쁘다는 말을 들으면 어머님. 고객한테 어머니라고 부르지 말아주세요. 아줌마는 당연히 안 되고 할머니도 당연히 안 되고 할머니를 할머니라 부르면 실례. 뭐라고 부르죠? 야! 거기! 나이 적은 사람의 반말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아 씨발 암컷년아. <laughs> 어이 거기 어이 そこの女 온나라고 할까? 어 お前 Hey bitch. <laughs> 어차피 내가 존칭을 써가지고 거기 있는 여성분 해도 이렇게 열받을 거면 어차피 열받을 거잖아. 결과적으로 어차피 열받을 거면 Hey bitch 해가지고 차라리 그냥 나도 속 시원하게 어, 상대방 그냥 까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그니까 사실 이것도 보니까 봐봐요. 얼굴이 차오르면 다 오케이다. 얼굴이 차오는데 아가씨라고 불렀으면 어머 어머 왜요? 이랬을 거야 아마.
<laughs> 야, 나도 가끔씩 그런 생각해. 이게 이런 게 귀엽잖아. 뭐 블루 아카이브도 그렇고 명일방주 그렇고 이런 씹덕 게임들 특징이 그 역해 뿔 같은 게 여기 나 있거나 혹은 여기 위에 나 있거나 혹은 여기 여기에 나 있거나 혹은 뭐 귀가 이렇게 있거나 막 하잖아 보면은. 아니면 꼬리가 있거나. 그 누구야 그 응? 엘렌 조 꼬리 주대 커가지고 그냥 어? 야, shark's fin 만들어 먹어야 될까 싶은데 이 꼬리를 어떻게 어떻게 자냐? 어? 어떻게 자? 잘 수나 잠, 잠이나 잘 수가 있어 이거 이거 가지고? 이거 뭐 저녁에 떼고 자는 거 아니야? 사실은 플러그였던 거지 이렇게. 여캐 스킨이 너무 이쁜 중국 모바일 게임. 요즘 뭐 다 이쁘니까요. 음, 이쁘네. 도트 또 감성이 있네. 어, 이쁘다. 어, 어 완전 내 스타일. 테니스란 스포츠는 정말 좋은 스포츠야. 한 번도 내가 테니스 경기를 본 적은 없지만 이 테니스 룩은 너무 좋아. <laughs> 인류에 없었으면 안 되는 스포츠다, 테니스는. 내 핸드폰 어디인지 봤음? 내 핸드폰 봤어? 아니, 안 봤어. 자, 머리털 자른 친구놈을 보는 나? 케이에스아이랑 아이쇼 스피드네. 이마가 왜 저래? <laughs> 우참.
Yep, this is
머리 진짜 이상하게 잘랐네. 어. 자전거야? 오토바이구나. 합체오줌! <laughs> 나도 소방관이야! <laughs> 나도, 나도 소방관이야. 그래, 일단 급하면 불부터 꺼야지. 어? 아이씨. 나 마인드 보소. 상담자지. 불장난하면 오줌 싼다는 어르신들 말 틀린 게 하나 없다. 내 말이요. 소방관이 아니고 소방관. 이게 왜? 이게 뭐가 문제인 거야? 아, 설마 에, N자에 아, 아니지. 아니, 그 그 우연이죠. 그냥 아니 오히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이상해. 어? 아, 참나. <laughs> 서로 양보하는 모습 보기 좋아요. 네. 메타 개발자. 와, 이거 실시간으로 엠알 장난, 엠알, 우와. 우와. 어, 재밌겠는데, 이거? 와, 이걸로 무슨 게임 할지 기대가 되네? 물론 뭐, 완성도가 높은 게임을 기대하기 어렵지만, 그냥 이렇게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듯한 느낌? 집을 스캔을 해가지고 저장이 된 거야. 아, 실시간으로 계속 추적을 하네요. 우와. 우와. <laughs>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집을 데이터화 시키는 거지. 모든 가구랑 이 장소들을. 빈 공간인지 빈 공간이 아닌지 어떻게 확인하는 거지? 아무튼 뭐 신기하네. 야, 설거지가 재밌어진다? 뿐만 아니고 이제 이걸로 뭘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여자친구 딱 쌉 가능한 거야. 여친이 딱 있는 거야, 여기 안에. 브이알 끼면 내 여친이 딱 옆에 있는 거니까. 있는 거라니까. 브이알 카노죠. 그래서 이제 일로 와이! 싹 가능이다.
Every day. I love it.
아, 이런 거 올리지 마. 피티에스 와.
I love.
Put her down, you're hurting her.
<laughs> 진짜 저래요. 진짜 저래요. 어.
All better.
넣지 말라고. 넣고 지가 운다고. 아. 펍지 모바일이랑 콜라보했잖아. 맞아. 마법의 무기다. 상대방이 사라지는 마술. 이게 마법이지. 아, 차박이 그 차박이었어요? 음.
Bank shot. <laughs> Jack Black. He really liked it.
Chicken jockey.
He really liked it.
<laughs> 저기요. 저분이 치킨 저키가 아니에요. 잭 블랙 형님이에요. 사람 이름으로 불러주셔야지. <laughs> 치킨 저키를.
He really liked it.
Chicken jockey.
He really liked it.
Chicken jockey.
And then there's a look at how LeBron is working against a much
Oh shit, you got some big ass tits, don't you? Put one out.
I have another big thing, baby boy.
Oh, I like that. I like that. You thought that you was in the room, I don't give a fuck.
His smile got even bigger.
What the? Oh shit, you got some big ass tits, don't you? Put one out.
I have another big thing, baby boy.
Oh, I like that. I like that. You thought that.
<laughs> 더 놀랐어. 월터 화이트가 말아주는 케빈 하트 성대모사. 잘 따라한다. <laughs> 잘 따라한다. Where's my coffee? 물고기가 자꾸 꼬셔서 아쿠아리움 유리창에 하반신 전용 구멍 뚫는 중이다고? 에? 한창 피가 끓을 나이 일곱 살.
Regarde, tu vas voir.
어. <laughs> 러시아는 다르네. 어? 쌍남자들의 세상이네.
ダメ、中はダメ。外なら、外ならどこでもいいから。
<laughs> 뭐야 이게?